신림동입니다. 원룸 이게 이천에 오십. 아주 코딱지, 큰 코딱지만이나 해요. 큰 코딱지. 작은 코딱지. <laughs> 코딱지만. 방에서 한 바퀴 뚝 좁아가지고 한 저기에 다 들어오지도 않아. 위로 한번 찍고. 아이고, 우리 아들 진짜 깔끔해. 아주 그냥 양말 촥 이렇게 다 보따리 싸는 거 보셔. <laughs> 이 스탠드도 산 것 같네. 없었는데. 이거 차 하나에 다 들어가긴 하겠지? 차에 다 안 들어가면은 하나 뭐, 뭐 공기청정기도 뭐 있냐? 공기청정기야? 살림 많이 늘었습니다. 이제 또 거리 가면 또 거기에 맞게 또 살림이 또 늘어날 것 같네. 점점 점점 집만 키워. 집 커봐야 필요 없는데. 너 나타났다. 영상에 너 들어왔다. 난 너 절대 찍으려고 안 했는데 네가 그냥 풀쑥 들어온 거야. 너도 탤런트 기질이 뭐 하고 싶으면 무슨 비닐을 이쁘게 딱 해놔야지. 음. 쓰레기통, 비닐이, 화장실. 화장실 불도 다 꺼버렸네. 가스랑 그 매다 다 적어놨냐? 뭐 청소할 것이 없겠네 여기는. 화장실
나 했었어 옛날에.
깨끗하네. 응?
며칠 전에 했었어.
네가 며칠간 했어 화장실 청소를?
며칠 전에.
며칠 전에 나가려면서 청소 이렇게 다 해주고 가는 거야?
아니 다 한 건 아닌데 조금
깔끔해요, 깔끔해. 여기 들어오는 사람은 뭐 어디 하나 뭐 저길 거 없겠네. 일 년, 일 년 딱 일 년 살아서 청소할 것도 없이 들어와서. 아들이 워낙에 깔끔이라. 신발이, 신발이 우리 집에도 신발장 아들이 다 차지했는데 여기도 무슨 신발이 헐, 땡. 다, 다 찍은 것 같아요. 한 바퀴 뺑 둘렀더니 다 찍혀버리네. <laughs> 제자리에서. 아직도, 아직도 옷이 덜 내려왔어요. 여기다 옷만 실으면 될 것 같아요. 옷하고 이거. 어, 저 전부터가 참 가운데 있어가지고 정말 위험해. 한짐 도착했습니다.
뺄 때도.
짐이 다 들어왔습니다. 정리를 이 정도 해놓고 밥을 먹냐, 밥을 먹고 그냥 이렇게 에어컨, 이렇게 화장실, 매트리스 자리, 소파 다리 조립하느라고 부자간에 그냥 아주.
뭔 차이야? 정도 됐어.